깨우니 하늘이 날 반기고 세상은 아름다워. 어떤 말도 나에게는 고민일 뿐이야. 넓은 바다 같은 너의 마음속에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저 이름 그리고 행운 팔찌 이렇게 붙여주는 거 추천할 거. 때로 와서 네. 신나. 화이팅!
아, 안에 레전드네. 안에 레전드네.
안에 잘해?
안에 완전 완전 콘서트장이다.
그러니까 콘서트장이다. 아까 전에 조명 봤는데.
아, 카메라 어떻게 나올까 확인해보지.
확인해보는 게 낫지 않아? 지금은 저쪽에서는 공연 리허설을 하고 앞에서는 부스 운영, 저는 본부 부스. 여기서 캠페인하고 요거 팔찌 나눠주고 안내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경력직이거든요. 그만. 아, 빼빼 이거 하나 먹을래요? 그건 안 돼요. 나는 언니들 거예요. 이거 하나 먹을래? 응? 아예 다 가져가게? 안 되는데 언니가 받은 건데. 이건 다른 언니들이 받은 거예요. <laughs>
두 개 주세요.
두 개 더 줄까? 이거 엄마한테 먹는 거 허락 받았어요? 먹어도 돼요? 안녕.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laughs> 혼자 먹기 너무 많아서. 응. 맛있게 먹어요. 순서 적힌 파일. 우리 플라스틱 오던데 필링 아니고. 여기 적혀있다. 플라스틱에서 온대.
마지막?
맨 첫 번째 지침이랑 그 다음 마지막에 하나. 라벨 듣고 있어요.
라벨을 뜯어보아요.
라벨 듣기.
없어졌어요.
나 왜냐면 브이로그 찍을 거거든?
네, 좋아요.
언니, 요거 라벨 뗀 것 좀 따로 버려줄 수 있어요? 여기에서 따로 찾아서. 이거 우리 어떻게든 결과물은 있어야 돼서 동경이가 쓰레기통에서 주워온 거야.
아, 잠깐만.
네, 동경이가 갖고 왔어요. 언니, 이것까지만 떼면 돼. 저희 지금 라벨 떼고 있어요.
오케이.
완벽 범죄.
아니, 그럼
우와.
19 하며 항상 17 부르더라.
아, 왜 듣노?
우리 근데 한 곡 더 불렀잖아.
맞긴 해.
아름다운 이 밤 조금씩 물들어가 벅차올라 이루어지길 너의 소원 다 나에게 말해 들어줄게. 거친 바람 나도 흔들리지 않을 손잡아. 이루리 이루리라 이루리 이루리라 모두 다 이뤄질 거야.